내 아버님 얼굴을 그린 그림이요. 어떻소?
선왕의 볼살이 빵빵한 것이 아주 보기 좋사옵니다.
어, 그런가?
무슨 소리요? 선왕께서는 원래 갸름하셨는데 야식으로 라면을 즐기시어 그렇게 된 것이요.
무슨 소리요? 선왕께서 국물만 안 마시면 안 붙는다 하시며 짜장라면만 드셨단 말이요. 짜장라면!
볶음라면을 어찌 라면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? 그건 예법이 아니외다. 내 선왕께서 국물까지 다 드시는 걸 똑똑히 보았소이다.
자자, 그럼 볼살을 얼마나 줄이면 좋겠소?
볼살은 모르겠고 이마가 좀 넓은 듯 하옵니다.
그건 역시 국물을 드셔서 부은 것이요.
그놈의 라면 얘기 좀 그만하시오.
뭐라?
저 넓은 미간을 보고도 태평하게 그런 소리가 나오시오? 예로부터 미간이 넓으면 단명할 팔자라고.
이미 돌아가셨잖소. 저 콧볼이 제일 문제요.
그냥 복호 아니요.
아버지와 나는 이 코가 닮아 복이 많.
저건 3대가 빌어먹을 거요.
난 양자였소. 20여 년 전 한 남녀가 있었어. 그들은 서로 사랑했지만
그냥 국물을 드셔서 그런 거라니까! 라면 얘기 좀 하지 마! 싫어!
내가 말을 하고 있잖소.
대한이 조용히 좀 하십시오!
전하, 국사가 바쁜데 그냥 컵라면으로 때우소서.
새로 나온 스파게티 라면도 맛이 좋습니다.
볶음라면은 라면이 아니라.